왜 우리나라에서는 일찍 끊어야 된다고 하고 외국에서는 일찍 끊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걸까요? 결정짓는 것은 바로 공갈젖꼭지의 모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란이 아빠 류스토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은 바로 공갈젖꼭지, 쪽쪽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쪽쪽이 또는 공갈젖꼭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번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전에 찍었던 영상은 여기를 참고하시면 좋고요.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시고 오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갈젖꼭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검색을 해보실 때 항상 이것 때문에 검색을 하실 거예요. 도대체 언제까지 써야 할지 요것 때문에 검색을 해보실 텐데, 검색을 할 때마다 이게 다른 결과가 나와요. 왜냐하면 여러 군데에서 여러 사람들이 여러 다른 말들을 다 하고 있어요. 누구는 영구치가 나오기 전까지 쓰면 괜찮다, 아니면 스스로 끊을 때까지 써도 괜찮다, 아니면 최대한 일찍 끊는 것이 좋다, 이렇게 여러 말들이 있는데 이렇게 여러 말들이 다 틀린 것이 아닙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아니, 답이 딱 정해져 있을 텐데 어떻게 다 맞을 수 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기간들이 정해지는 것은 바로 공갈젖꼭지의 모양입니다. 정말 신기한 것이 있을 거예요. 한국에서는 공갈젖꼭지를 되도록이면 빨리 끊는 것이 아이의 치열에 좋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들으셨을 건데, 미국에 있는 친구들에게다만 물어봐도 공갈젖꼭지를 끊는 것에 대한 생각을 아예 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나라에서는 일찍 끊어야 된다고 하고 외국에서는 일찍 끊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걸까요? 결정짓는 것은 바로 공갈젖꼭지의 모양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공갈젖꼭지의 모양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 줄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둥근 모양의 공갈젖꼭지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납작한 모양의 공갈젖꼭지입니다. 요즘에는 납작하고 그리고 말랑말랑한 공갈젖꼭지가 많이 나와서 시중에 유통이 되고 있지만 예전에는 거의 둥근 모양의 공갈젖꼭지였다고 해요. 그래서 이 둥글 모양을 여러분들 빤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도 지금 상상을 해보세요. 둥근 모양의 뭔가를 이렇게 빨려고 하면 입을 쭉 내밀고 이렇게 빠는 모습을 여러분들 스스로도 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외국에서 쓰는 공갈젖꼭지는 납작한 모양의 공갈젖꼭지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다시 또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납작한 모양의 뭔가를 빨게 되면 이렇게 입모양을 하고 이렇게 빨게 되어서 입을 굳이 쭉 내밀고 빨지는 않게 되는 거죠. 많은 분들이 왜 납작한 모양이 있을까? 둥근 모양의 디자인이 더 예쁘니까 둥근 모양을 사야지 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서울대 치과병원 소아치과 교수님이 동그란 공갈 젖꼭지는 아이가 입을 자꾸 앞으로 내밀게 돼서 치아가 돌출되고 뻐드렁니가 되기 쉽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경희대 치과교정과 교수님께서는 서양식 공갈 젖꼭지는 <laughs> 이란이가 지금 자기 모습을 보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서양식 공갈 젖꼭지는 빨 때 치아에 영향을 주지 않을 뿐더러 빠는 힘에 의해서 치아가 안쪽으로 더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턱 근육과 턱 관절 발달에 도움을 줘서 치아 발달에 더욱 도움을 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든지 중간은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요게를 계속 빨고 있으면 중이염에 굉장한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거 괜찮다고 하던데 라면서 계속 주시지 마시고 저희처럼 그냥 잘 때만 준다든가 아니면 정말 필요로 할 때만 주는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이란이가 아팠을 때 병원에 갔었는데 그때 중이염기가 조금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쪽쪽이를 물리면 중이염이 점점 심해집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중이염이 귀에 물이 차는 거잖아요. 요게 쪽쪽 빨게 되면 요 압력에 의해서 귀에 물이 차는 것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더욱더 악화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요런 것은 주의하셔서 너무 심하게 많이 사용하는 것을 지양하시기 바랍니다. 저희의 기준으로는 공갈 젖꼭지를 영구치가 나기 전까지는 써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동그란 모양의 쪽쪽이보다는 납작하고 더 말랑말랑한 모양의 젖꼭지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셔서 더 많은 정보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이란이 보러 놀러오세요. 안녕. 또 이란이 보러 놀러오세요. 안녕. <laughs> 이.